총 45분의 공연만으로 그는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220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이 가상 콘서트에 구독자 수 2억 명을 넘은 넷플릭스와 20억 명이 넘는 유튜브, 이런 거대 공룡 기업들이 10대 친구들이 하고 있는 게임 회사들 때문에 두려움에 떨고 있다고 합니다. 심지어 넷플릭스 창업자인 리드 헤이스팅스는 주주 서한에서도 우리의 최대 경쟁자는 디즈니가 아니라 게임 회사인 포트나이트라고 했을 정도죠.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걸까요? 빠르게 알아보시죠. 포트나이트는 가상세계에서 서로 총을 쏘고 죽이는 배틀로얄 게임인데요. 그러던 중 작년 포트나이트에서 소통이 가능한 3D social 공간인 파티 로얄을 출시했는데 소위 대박이 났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운동 관람 등 실제 야외 활동에 많은 제약이 생겨났는데요. 실제로 파티로얄은 그 욕구를 잘 해결해주는 수단이 되었습니다. 파티로얄은 기존 배틀로얄과는 다르게 액션 빌딩 요소를 빼고 사용자들이 단순히 수다를 떨어도 되고 함께 모여 공연을 보고 춤을 추는 등 즐길거리와 탐험 요소를 제공하는 가상공간입니다. 사실 저는 이 가상공간이 처음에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공연 영상의 결과를 보고 생각이 달라졌습니다. 작년 4월 유명 래퍼 트래비스 스콧의 가상 콘서트가 파티로얄에서 열렸는데요. 총 45분의 공연만으로 그는 2천만 달러, 한화로 약 220억 원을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이 가상 콘서트에 약 2,770만 명에 달하는 플레이어들이 관람을 했는데 이는 서울과 경기도 인구를 모두 합한 숫자보다 큰 수치입니다. 작년 방탄소년단의 신곡이었던 다이너마이트 안무 영상을 최초로 이 포트나이트에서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기존의 음악방송, 유튜브 등의 동영상 플랫폼이 아닌 3인칭 액션 슈팅 게임에서 공개를 한 것이죠. 이처럼 단순히 게임에 그치지 않고 실제 현실과 같은 사회 문화적 활동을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는 것을 메타버스라 하는데 포트나이트는 이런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서 넷플릭스와 유튜브가 왜 이런 메타버스 플랫폼을 두려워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넷플릭스와 유튜브는 미디어와 영상을 제공하고 사용자들의 눈과 시간을 점유하면서 이를 바탕으로 여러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며 큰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영상 미디어뿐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모든 행위를 가상 공간으로 옮길 수 있는 메타버스 플랫폼이 나오면서 사용자들의 눈과 시간을 뺏길 수 있다는 생존 위협을 받고 있는 것이죠. 해외에는 포트나이트뿐만 아니라 로블록스, 마인크래프트 등 여러 메타버스 플랫폼을 지향하는 회사들이 있습니다. 그럼 국내에는 이런 메타버스 플랫폼이 없을까요? 메타버스 플랫폼으로 각광받는 국내 서비스는 네이버 제트가 운영하는 제페토입니다. 지난해 12월 기준 글로벌 가입자 2억 명을 확보했고 10대 비율은 80%에 달한다고 합니다. 전체 90% 이용자가 해외에 있어 이러한 특성을 이용해 연예기획사, 정치권, 여러 기업체들의 참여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페토에서 블랙핑크 가상 팬사인회를 열었는데 블랙핑크 아바타를 보기 위해 모인 인원이 전 세계에서 4,300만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도 지난해 선거운동을 가상공간을 활용한 바 있는데요. 요즘 국내 대선 주자 후보들 역시 제페토를 이용해 가상공간을 만들어 출마 선언식을 하고 방문한 사람들과 아바타를 통해 셀카를 찍는 등 소통을 하는 또 하나의 공간으로 적극 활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메타버스에 참여하는 것은 기업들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명품 브랜드 구찌를 포함 나이키, MLB 등 아바타에게 입힐 수 있도록 신상품을 공개하고 판매하기도 하며 가상공간 속에서 브랜드를 홍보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는 CU 또한 가상현실 편의점을 연다고 밝혔는데 홍보의 영역이 이런 가상공간까지 확대되는 것을 엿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가상공간을 이용해 개인이 직접 아이템을 만들어 사용자에게 판매를 하고 실제 경제적인 수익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사용자가 직접 아이템과 공간을 생산할 수 있고 또 그 아이템과 공간을 이용하는 유저가 있어 실질적인 경제 활동이 가능하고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인 것이죠. 이제 메타버스라 불리는 이러한 가상공간은 새로운 대규모 마케팅 플랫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뉴욕제과, 싸이월드, 페이스북이 나타났듯 이제 이런 메타버스 플랫폼을 이해할 수 있는 유연한 사고가 필요한 시점인 것 같습니다. 다음에도 알면 좋은 알면굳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